안녕하십니까, 골프반장입니다. 제가 겨울잠을 자다가 시즌이 다가오기 때문에 집 앞에 있는 중산힐스라는 연습장에 왔어요. 근데 중산힐스 연습장에는 파3장이 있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파3장을 제가 한 번도 영상에 담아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파3장에서 저와 절친인 우리 한상권 한씨네 대표님과 함께,
안녕하십니까.
우리 또
오래간만에 뵙겠습니다.
지금 뭐 골프 뭐 밴드 같은 거 하나 운영하고 있지 않아요?
아, 네네네. 아, 그렇게 됐습니다.
구력 몇 년 됐? <laughs> 구력이 몇 년 됐어요?
저 지금 2020년도부터 했으니까 4년.
4년 차네.
네네네.
파3장을 여러분 진짜 있잖아요. 초보 때 좀 많이 다니든가 샷감이 안 좋을 때 있죠. 특히 에이밍 같은 거 잘 안 서질 때, 이럴 때 오면 굉장히 좋아요. 웨지에서 최고 안 되는 게 뭐예요?
풀 샷의 방향성이 좀 많이 좀 떨어진 것 같습니다.
아, 풀 샷 방향성. 그리고 트러블 라이 같은 데다 공 좀 놓고 그런 데서 이제 공 치는 방법도 조금 한번 같이 연구를 한번 해보시죠.
네네. 알겠습니다.
네, 가보겠습니다. 야, 우와, 버디 찬스.
아, 버디 찬스.
상건이 형은 있잖아요, 센스가 없어요. 저러면 홀이 바로 아웃되잖아. 어프로치 한 번씩 해야 될 거 아니야. 이거 공 어디다 놔요?
저는 오른발 쪽.
오른발에 놓는 게 아니라 오른발보다 더 뒤에 놓는 게 훨씬 좋아요.
더, 그쵸, 그쵸.
공보다 한참 뒤에 있어야 돼요. 예, 그렇지, 그렇지, 그거지.
이렇게, 이렇게.
더 뒤에, 더 뒤에. 뒤에서 한번 해보고 그냥 거기서 톡 치는 거야, 그냥. 톡. 오케이. 어때요?
터치감 좋아요.
터치감 좋죠?
네.
근데 이제 거기서 지금 손이 풀리면 안 돼. 임팩 자세를 딱 잡으면 여기서 이렇게 들어와서 치잖아. 그 자세 다 만들어 놓고 치는 거야, 이렇게. 그리고 이게 맞잖아?
네.
들지 말고 이렇게 안으로 이렇게 가지고 가야 돼. 그래야 편하잖아. 그죠? 쭉 끌고 가는 것처럼. 살살 쳐, 살살. 쭉. 그렇지. 오, 들어갔다.
들어가라. 아!
아. 어때요? 편해요?
편해요. 이렇게 이런 오르막엔
찍어.
이런 느낌으로.
오케이. 오케이. 저는 사실 오르막 라이를 그렇게 안 치거든요. 이렇게 놓고 저는 이렇게 조금 이렇게 지나가게 던지는데 찍잖아요?
네.
그러면 탈출이 힘들어. 그게 뭐냐면 로스가 많다는 거야. 그 로스가 뭐냐면 예를 들어서 이렇게 딱 쳤는데 완전 슈퍼 뒷땅을 치잖아? 그럼 공이 짧아. 그럼 다시 또 쳐야 돼. 그리고 뭐 예를 들어서 이거를 내가 top ball을 세게 탁 맞잖아? 그럼 엄청 튕겨나가요. 근데 이거는 쑥 이렇게 지나가기 때문에 top ball이 나도 올라가, 그린에. 그러니까 더 좋은 거지, 이게. 그러니까 확률이 더 좋은 거야. 자, 체중 완전 오른발에 두고 더 위로 올라가서 오른발. 그렇지. 헤드도 살짝 많이 열어, 이렇게.
아, 열으라고?
열어, 열어, 이렇게. 그렇지. 다시 서봐. 더 앞으로 가, 앞으로. 더 앞으로 가라고. 그렇지. 그냥 세게 칠 필요 없어. 그냥 툭 열고, 툭. 그렇지. 오케이. 이게 이렇게 쓱 지나가는 거야. 그냥 모든 채는 스트레이트보다 살짝 안쪽으로 들어가지고 가야지. 살짝 더 오픈, 더 오픈. 그냥 쓱 쓸어. 그렇지. 그냥 지금처럼 깊게 안 들어가도 되는 거지.
이거는, 응.
더 뒤에서부터 쓸어요, 여기서부터. 그러니까 너무 공에 달려들지 마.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좋잖아. 52.
예, 짧네요.
내가 지금 보면은 형이 웨지를 바운스를 굉장히 못 쓰네. 지금 나 같은 경우는 막 이렇게 되거든? 안 되지. 이게 바운스를 써야 되는데 바운스를 못 쓰는 거야. 뒤에서 보고 있으면 헤드를 굉장히 이렇게 핸드 퍼스트 많이 하고 치네. 내가 치는 거랑 비교해봐. 나는 거의 이만큼 열어.
나이스.
그러면 저렇게 스핀이 딱 먹고 쓴단 말이야. 그렇지. 그만큼은 열어야지. 이 정도는 열어줘야지. 이게 정상 각도잖아. 근데 아까는 형은 이러고 있잖아.
아, 완전 달라졌구나.
아, 그랬어요?
여기서 이게 이 리딩 엣지가 일자로 방향에 있는 것보다 살짝 요렇게 돼 있어야 이게 정상이야.
응.
테이크백 할 때 딱 이렇게 있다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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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점. 근데 이게 이렇게 들어오는 게 아니라 점점 점점 똑바로 가는데 헤드만 살짝 열리는 거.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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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어? 그렇지. 지금처럼 이런 소리가 나야지. 붕 하고. 오케이. 그 스핀 딱 먹잖아.
아이씨.
이런 실수가 지금 왜 나왔는지 알아요? 체중이 앞으로 쏠려서 그래. 이렇게. 급한 거야. 덤비는 거야. 내 몸하고 어드레스 섰을 때랑 똑같아야 돼. 이걸 이렇게 들었잖아.
응.
그러면 요 바닥, 요 뒷면 있지?
응.
뒷면이 약간 이런 느낌으로 퉁, 그런 느낌으로 맞아야 돼.
아까 그 느낌.
뒤에 땅 때려. 그냥 퉁, 그냥 퉁 때려 거기를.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다시 고개 돌아가지 말고 지나가면서 내려놔요. 지나가면서. 그렇지. 그냥 퉁 내려놔. 그냥 툭. 그렇지.
그렇지. 근데 그거를 지금도 보면 엄청 임팩을 세게 주려고 하잖아. 나도 땅을 쳤는데 이렇게 안 됐잖아, 아까. 그러니까 가볍게 때려야지, 땅을. 퉁, 퉁. 그거 <laughs> 손으로 한 거고. 이게 지금 여기가 바운스잖아. 그러면 이 바운스를 세게 치면 이게 땅이 파져? 이렇게 안 되지? 이거는 이 날로 들어간 거야, 이렇게. 그럼 이렇게 세게, 세게, 세게 쳐봐. 안 나오지, 이게. 그지? 어? 근데 이렇게 치면 어떻게 돼? 이렇게 바뀌는 거지.
아, 예.
그러니까 바운스가 어디냐면 이게 바운스가 아니라 이게 바운스야, 이게. 여길 때려야 되나, 이 날을. 그러니까 약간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때리면 없잖아. 이런 느낌이야.
오케이, 오케이.
여기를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때리라고. 그 뒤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런 느낌이지.
약간.
그렇지. <laughs> 잘하네. 공이 뽕뽕 뜨잖아, 이제. 그렇지, 그렇지. 스핀 먹어, 안 먹어?
아, 예, 먹습니다.
이거 좋지? 이렇게 해야 된다고.
예, 예. 아하.
이런 게, 이런 데서 되게 좋은 거야. 왜냐면, 아까 형처럼 치잖아. 그러면 엄청 굴러갈 거란 말이지. 비행거리는 확보되고 탄도가 나와서 되게 가볍게 가서 툭, 툭, 네, 퉁. 이런 느낌으로. 가볍게 가볍게 공을 쳐야 되는데, 이렇게 치는 느낌이라는 거지, 형은. 똑같은 거리가 가도. 근데 이게 그런 느낌으로 치는 게 아니라 크기는 더 크게 들었는데 더 이렇게 가볍게 맞아서 이제 앞으로 가서 쓰는 그런 느낌인 거지.
어.
스윙 크기는 더 큰데 더 부드럽게 치는 거야. 더 가볍게, 부드럽게. 달려들지 말고 부드럽게.
4번 티박스에 계신 고객님들께서는 다음 홀로 빠르게 이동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네?
우리야? 네.
네.
아, 여러분, 앞에 홀이 비어가지고 저희 지금 방송 와가지고요. 빨리 가야 됩니다. 죄송합니다. 되게 부드럽게 쳐봐요. 아까처럼. 그렇지. 잘했어. 이런 느낌이어야 돼. 오케이. 붙었겠다.
나 이 좀 진짜 궁금한 거 하나 있는데,
네.
내가 56도를 풀 샷으로 치면 80m가 날라가.
네.
근데 30까지는 어프로치 개념이라서 솔직히 내 감각으로 조정을 하겠는데 40, 50, 60, 70은 남으면
네. 네. 그거를 못 치죠. 제일 큰 이유가 부드럽게 칠 줄 몰라서 그래요. 임팩으로만 치다 보면은 30m까지 툭툭 건드려서 치는데 40m, 50m는 안 되지. 그래서 56도를 안 치고 52도나 52도, 50도로 치면 돼.
50도. 초보자들은 물만 보면.
그렇지. 저는 이럴 때는 오히려 과감하게 헤드를 열고 좀 세게 치는 편이에요. 앞에 해저드가 있으면 한 컬러 크게 잡아요. 그냥 진짜. 왜냐면 뒤에 가서 어프로치 하나 짧아서 어프로치 하나 똑같지만 짧으면 죽잖아. 그러니까 뒤에 가서 어프로치 하는 게 낫지. 어떻게 짧게 쳐요. 그렇잖아. <laughs> 어우. 이런 행동들이 왜 나오냐면 자꾸 일어나고 풀스윙을 하고 싶은 거야. 아까 짧았으니까 조금 더 세게 치려고 했잖아.
그렇죠, 그렇죠.
그죠? 그러면 클럽을 바꿔야지.
아, 네, 네, 네.
이거 약간 슬라이스 라인이니까 왼쪽으로 돌 거 아니에요? 그럼 어느 정도까지만 스윙을 해야 되냐? 여기서 내가 이렇게 움직이면서 하체가 무너지려고 그러면 그만 들어야 돼. 그럼 빈스윙을 할 때 이렇게 들어보면 하체가 지금 무너지려고 그래? 그럼 가볍게 들면? 가볍게 들면은 더 들 수 있어. 그만큼만 딱 쳐야지. 그냥 하체 움직이지 말고 딱 다리 딱 벌려놓고 힘 빼고 그냥 이렇게 가볍게 딱 이렇게 쳐야.
Good shot. 어우, 들어갔다. 어우, 홀인원 할 뻔했네.
아이고, 우리 기본이지. 이거 반장이야, 골프 반장. 다리 더 벌려. 다리 더 벌려. O자로 딱. 그렇지. 그냥 가운데 놓고 그냥 들면서 무너질 것 같으면 그만 들어.
네.
그리고 힘 빼고 더 들고. 그렇지. 잘했어. 기가 막히네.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지금도 많이 움직이는 거야, 상체가. 내리막에서 상체가 움직이는 순간 방향성, 거리감 다 완전 망하는 거야. 그냥 어떻게 보면 되게 얍삽이처럼 친다는 느낌?
오케이.
그냥 들었다 내려놓는 그런 느낌만 가져요. 하체도 안 돌고 그냥 팔로만 치는 느낌이야. 숏게임장에서 이렇게 연습을 많이 하고 트러블 라이에서 어떻게 쳐야 되는 방법만 알아도 여러분 한 50%는 성공률이 높아지니까 정답은 없습니다. 이제 가서 해보는 수밖에 없어요. 가서 해봐야 내가 이게 편한지 이게 편한지 이렇게 했을 때 어떻게 나오는지를 알 수 있는데 그런 걸 해볼 수 있는 곳이 많이 없어요. 그래서 주변에 이런 파3장이나 숏게임장 가셔서 꼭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분은 우리 상건이 형 가르쳐 줬으니까 제가 돈을 좀 따먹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안 들리나? 아, 들린다. <laughs> 좀 도와줘.
좀 도와줘.
야, 이거 이 위로 하나, 둘, 셋.
아니, 도와줘봐. <laughs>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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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야, 진짜.
이것도 한번 같이 들어줘. 한번 해보자.
아.
이거 되잖아.
되네.